안녕하세요. 홈페이지 만드는 사람들의 환성닷컴입니다. 앞번 시간에는 사진 전체를 돌려서 영상, 아, 화면에 있는 사진 수평을 맞추는 방법을 알아봤는데요. 이번에는 조금 더 간단한 방법, 자유 변형 툴을 이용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번에 알아본 것 같이 여기에 사진이 삐뚤어져 있는 게 확인이 됩니다. 그죠? 수평선을 쭉 그으면은 이만큼의 차이가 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자유 변형 툴로 간단하게 변형, 어, 수평을 맞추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오른쪽에 보시면은 백그라운드 하나만 있을 경우에는 필수로 레이어 하나를 추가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복제를 하는 거죠. 이거를 클, 어, 클릭을 해서 오른쪽 새 레이어 위에 갖다 놓으면은 복제가 됐습니다. 왜 복제를 하냐면은 여기에 보시면은 자물쇠로 잠겨 있으면은 얘가 자유 변형 툴로 돌아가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를 복사를 해서 놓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복사한 레이어가 선택된 걸 확인하시고요. Edit에 들어가시면은 자유 변형 툴 있죠. Free Transform이라고 컨트롤 T. 자, 이제는 단축키를 눌러 보겠습니다. 컨트롤 누르고요. T. 자, 여기에 라인이 생긴 게 보이시나요? 그럼 여기에서 옆에 창을 조금 늘려 주시고요. 그냥 돌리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수평을 어떻게 맞추느냐? 이때는 여기 상단에 그 다음에 왼쪽에 있는 자 모양이 있습니다. 룰러죠. 이거를 밑으로 쭉 내려줍니다. 그러면은 선이 생기게 되는데요. 이 선에 맞춰서 눈대중으로 맞추는 방법입니다. 방법입니다. 이게 상당히 간단하면서 자주 쓰이거든요. 그러면은 어, 여기 오른쪽에 레이어 팔레트에서 아래쪽 거 백그라운드 눈을 감겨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돌아간 게 보이죠? 이때 다시 크롭 툴을 사용을 해서 쓸 만큼의 사진을 선택을 한 뒤에 엔터키 또는 마우스 더블 클릭을 하면은 사진이 수평이 잡힌 사진이 완성됩니다. 간단하죠? 어려운 건 저는 못하거든요. <laughs> 이렇게 간단하게 사진 수평을 잡을 수 있으니까 음, 요긴하게 쓰여질 겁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고맙습니다.